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초입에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눈이 오는 한겨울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푸른 잎을 하고 있고 줄기대는 녹색입니다. 그래서 동청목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겨울살이 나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 바로 이 약초는 여기 줄기 녹색을 띤 이 줄기 유심히 더 보겠습니다. 잎의 모습이고요. 바로 사철나무입니다. 생약명으로는 외두충이라고 해서 전초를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이 잎과 또 줄기 껍질, 뿌리, 열매 등을 약재로 사용을 하는데 주로 이 줄기 껍질과 뿌리를 약재로 씁니다. 설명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몇 개 가지 채취했습니다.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수시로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이 말린 줄기 껍질과 뿌리를 1회 3 내지 5g씩 달여서 복용합니다. 그리고 사용 병증에 따라서 용량이 다른데 자양강장 허약 체질에는 3 내지 5g을 달여 복용하고 관절염이나 신경통에는 이 껍질과 뿌리를 1회 4 내지 5g씩 달여 복용합니다. 이 사철나무는 차가운 성질이고 독성이 없고 함유하고 있는 성분으로는 트리퍼페노이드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자양강장, 관절염, 신경통, 요통, 그리고 진정효과, 진통, 혈액순환 등 또한 항암이나 항염, 항산화작용, 위장보호에 효능이 있습니다. 오늘은 관상용이나 울타리용, 민가 근처에 주로 많이 보는 사철나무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